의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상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아갈 것임니라 내가 내궁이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궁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 즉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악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푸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인는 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촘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촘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칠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계소서, 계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예시대에 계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점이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깊고 넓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나이까. 여우앗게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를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곧 나이니라. 너는 운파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영하번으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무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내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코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두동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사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휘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내 물을 내길에 두고 내 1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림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자가 없도다. 이두 가지 일이 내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가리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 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림치게 하는 잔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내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돈 자들이라 너를 넘어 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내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